아, 오늘은 봄철이 되면 배스는 산란을 의식을 하고 필연적으로 얕은 곳에 올라오기 마련입니다. Shallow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shallow shallow 하고 하는, 어, 이야기를 하는데 정확한 의미의 shallow는 넓게 펼쳐져 있어야 됩니다. 수심이 십 미터, 뭐 오 미터 앞이 십 미터고 뭐 일 미터 앞이 이 미터면 그 이 미터가 shallow가 아니고 넓게 펼쳐져 있는 운동장처럼 탁 트인 곳이 이제 shallow라고 하는데 그 shallow에 올라옵니다. 산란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배스는 필연적으로 얕은 곳에 올라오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경계를 하게 됩니다. 그 경계심이 극에 달한 배스가 어떤 곳에 위치하느냐? 바로 장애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낚시를 가보시면 저수지 상류권이나 강계, 수로권 이런 데서 낚시를 하다 보면 뭐 강계 같으면 갈대나 수몰나무 안쪽, 그리고 저수지권 같으면 뭐 상류에 버드나무 군락이 딱 잠겨 있는 장소, 혹은 그 전해에 어 물이 갑자기 많이 불어서 잠겨 있는 육초더미 속, 그런 장소에 고기가 붙습니다. 그리고 수온이 올라감에 따라 얕은 곳에서부터 이제 턴오버가 생기는데 물이 뒤집어지죠. 그래서 얕은 곳에 물색이 탁해지면 생각외로 굉장히 연안에서 가까운 곳 장애물에까지 물고기들이 붙습니다. 그런 물고기를 낚기 위해서 우리는 배스 낚시 중에 꼭 마스터해야 될 캐스팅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바로 피칭입니다. 야구 선수들이 공을 던지는 걸 가지고 이제 피칭이라고 하죠. 뭐 던지다라는 의미인데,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낚시를 하시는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이 필드 나가시면 사계절 내내 그 난바다로 던지죠. 있는 힘껏 뽕돌 한 이십 그램짜리 달아가지고 있는 힘껏 던지시는데 봄에는, 봄철에는 낚시를 그렇게 하시면 팔만 아프죠. 그리고 처해진 상황이 얕은 곳에 어, 조건이 좋아지고, 그리고 얕은 곳 장애물을 적절히 공략을 해야 된다라면 발 앞에 장애물부터 꼭 놓쳐서는 안 될 좋은 포인트가 되는데, 오늘은 그런 발 앞에 장애물을 확실하게 공략할 수 있는 바로 캐스팅 방법인 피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칭을 하기 전에 어떤 로드, 어떤 장비에 세팅을 하고 어떤 채비로 피칭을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피칭을 하는 데는 근거리 낚시입니다. 가까운 거리 낚시이기 때문에 로드가 저는 지금 뭐 칠 점 삼 피트 다소 긴 로드밖에 없어 가지고 긴 로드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긴, 너무 긴 로드로 피칭을 한, 하게 되면 항상 우리 낚시를 하는 위치 발판이 다르기 때문에 로드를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려야 되는, 어, 이런 캐스팅 방법이기 때문에 로드가 길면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조금, 어, 일반적인 로드, 로드의 파워는 여러분들 여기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근거리의 장애물이라고 했습니다. 가까운 거리의 장애물. 일단 장애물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라인은 절대로 가늘어서는 좀 힘듭니다. 라인이 너무 가늘지 않고, 그리고 두꺼운 라인을 써야 된다라면 로드의 파워 역시 미디움 헤비급 정도는 돼줘야 배스의 위턱을 관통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장애물에서 빨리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어, 그런 장비의 스펙은 육 점 육에서 육 점 팔 정도 되는 미디움 헤비급 로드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라인은, 어, 십이 파운드에서 한 십육 파운드 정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비는 제가 이전 영상에 보여드린 프리리그를 가지고 간단하게 찌멈춤 고무를 해서, 어, 장애물을 노리는 그 채비도 좋을 것 같고, 보다 효율적이고 보다 걸림에, 어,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는 채비, rubber jig, weed guard가 있어가서 장애물에 잘 안 걸리죠. 러버 지그 같은 채비, 텍사스 리그, 어, 텍사스 리그, 어, 채비, 어, 그렇게 이제 채비 세팅을 해서 낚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캐스팅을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피칭은 근거리 캐스팅입니다. 가까운 거리 캐스팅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정확한 캐스팅, 그리고 조용한 캐스팅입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이든 간에 정확하고 조용하게 넣는다. 그거, 그것이 바로 핵심이기 때문에 그것 항상 염두에 두시고 낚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세팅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브레이크 세팅 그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서밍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서밍은 상시로 하지 않습니다. 브레이크 세팅을 최대한 백래시가 적게 나는 세팅을 찾고 거기서 루어가 착수할 때만 서밍을 하는 착수 서밍만 하는 편입니다. 뭐 사람들마다 스타일이 다르죠. 처음부터 서밍을 쭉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저처럼 브레이크 세팅을 최대한 정밀하게, 어, 맞춰놓고 그리고 나서 착수할 때만 서밍을 하는, 어, 그런 방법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어, 그거는 딱 브레이크 세팅을 이렇게 해라, 어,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도록 세팅을 하시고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피칭을 하실 때 여러분들 요렇게 요런 자세에서 내 로드의 끝은, 나, 저는 오른손잡이입니다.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로드의 끝부분, 로드의 끝부분은 항상 제 오른쪽 눈 앞에 둡니다. 예, 오른쪽 눈 앞에, 오른쪽 눈 앞에 두고 어, 요 상태로 벗어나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더 가거나 왼쪽으로 더 가거나 벗어나게 되면 루어가 절대로 정확하게 날아갈 수가 없습니다. 항상 로드의 끝은, 마무리는 내 눈앞에서 어, 끝난다고 생각을 하시고, 루어의 위치, 저는 지금 spinnerbait를 가지고 피칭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루어의 위치는 핸들 위치 정도 되면 무난합니다. 핸들에서 핸들 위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핸들에서 핸들 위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뭐 어느 위치든 괜찮습니다. 이게 너무 위로 올라가 버리면 자세가 이렇게 돼 버리죠. 뭔가 엉성하게 됩니다. 어, 낮게 던질 수가 없죠. 이 위치에서는. 이 위치에서는 낮게 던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길어버리면 바닥에 다, 닿여버리죠. 이게 루어가. 이게 너무 기-, 길게 빼버리면 바닥에 이렇게 닿입니다. 앞쪽에. 그래서 적당한 위치는 핸들 정도 위치에 두고 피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피칭을 하실 때 우리 초급자 여러분들이 어, 많이 하는 실수, 어떤 실수냐? 자꾸 루어를 멀리 보내려고 합니다. 피칭은 요렇게 요렇게 그네를, 루어를 그네를 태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루어를 그네를 태운다. 어, 그네를 그네를 태우는데 로드의 반동을 최소화해서, 로드의 반동이 크면 그만큼 정확하게 날리기 힘들죠. 로드의 반동을 최소를 하고 루어를, 루어를 그네를, 그네를 태운다. 그네를 태운다라고 이미지를 하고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초급자 여러분들은 보통 이제 피칭을 하라고 하시면 이렇게 하시죠. 풍덩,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하십니다. 자, 지금 장애물 사이에 정확하게 들어가긴 했는데 저렇게 정확하게 들어가서는 고기를 오히려 쫓는 결과를 만들어내죠. 자, 로드를 같이, 몸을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초급자분들 이렇게. 자, 정확하게 들어가면 뭐합니까? 풍덩 소리 때문에 지금 저런 장애물에는 장애물이 그 수심이 이십 센티미터만 돼도 배스들이 붙게 마련인데, 이렇게 풍덩 떨어져 버리면 물고기들이 다 도망갑니다. 그래서 로드의 반동을 최소화하고 가장 낮은 타점으로 들어가야 착수음이 적겠죠. 예를 들어서 피칭의 탄도가 이렇게 높다.
풍덩거리죠. 그런, 그런데 반해서, 그런데 피칭의 탄도가 낮다. 자, 파장 없이 이렇게 바로 들어갑니다. 자, 파지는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이게 낚시 그 영상을 보면 one finger, 손가락 하나만 걸어 놓고 해야 뭐 손목이 자유로워서 캐스팅이 자유롭다고 하는데, 이 로드가 무겁거나 로드를 강한 로드를 쓰시면은 하나만 걸어 놓고 캐스팅을 하다 보면 손목에 무리가 굉장히 많이 갑니다. 그리고 챔질도 강하게 들어갈 수가 없고, 그래서 뭐 한 손가락으로 해서 불편함이 없다, 요렇게, 요렇게 하시는 분들은 one finger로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저는 two finger를 씁니다. 챔질을 할 때 더 강력하게 때리기 위해서 저는 two finger를 쓰는데, 뭐 손이 작으신 분들은 three finger를 쓰셔도 됩니다. 정해진 건 없습니다. 뭐 탁구도 쉽게 제가 예를 들자면 탁구 같은 경우에도 쉐이크 핸드가 편한 사람들이 있고 펜 홀더가 편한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듯이 낚시도 마찬가지입니다. one finger가 더 편한 사람이 있고 two finger가 더 편한 사람이 있고 three finger가 더 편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파지를 one finger로 해야 된다, 뭐 이거는 사실 저는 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로드 파지를 했을 때 가장 편안한 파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드의 반동을 최소화하라고 했습니다. 로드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탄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렇게 로드의 반동을 최소화하고 초리대는 내 눈앞에 두고 루어는 그네를 태운다. 자, 연습을 이렇게 이렇게 로드를 어, 루어를 그네를 태운다. 초리대는 내 눈 안에 두고 오른쪽 눈 앞에. 자, 그러면 루어가 날아가는 여러분들 추진력을 느낄 수가 있죠. 이렇게 캐스팅을 피칭을 바로 하기 전에 이렇게 해서 루어의 움직임, 루어의 무게감, 그리고 내 루어의 탄도를 확인을 합니다. 내 루어의 탄도를 확인을 하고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하시면 루어가 그네를 타면서 올라가려고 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스풀에서 손을 떼야 되는 순간이 언제냐? 그 루어가 그네를 타면서 올라가려고 할 때, 올라가려고 할 때 손을 떼야 여기서 안 올라가고 어, 직선으로 가서 나중에 힘이 떨어져서 자연스럽게 착수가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조용하게 들어가죠. 자, 이렇게 조용하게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피칭이라는 거는 근거리 캐스팅입니다. 근거리 캐스팅은 정말 많이 해야 되죠. 장애물이 많기 때문에 정말 많은 캐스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편한 자세로 캐스팅을 하는 게 바로 중요합니다. 제가 한번 이제 피칭에 대한 자세를 보여드렸는데, 특히나 봄철 낚시에서 제가 피칭이 굉장히 유효하다라고 했습니다. 어, 봄철 낚시에서 유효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여름철에 부유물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샘물 유입구 같은 곳, 그 샘물 유입구에 진짜 정말 종이컵만한 작은 홀, 작은 구멍구멍, 어, 수초 사이사이 요런 장소를 캐스팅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어, 초급자들이 하는 오버헤드 캐스팅이나 뭐 사이드 캐스팅 이런 캐스팅으로는 정확하게 넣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게 되면 중요한 거, 핵심이 뭐냐면 장애물 사이에 정확하게 넣어만 주면 어떤 채비가 들어, 들어가도 어, 배스가 입질을 다 해주기 때문에 피칭이란 캐스팅은 근거리의 장애물, 고기들이 얕은 곳에 장애물에 붙어 있을 때는 낚아내기 위해서 바로 필수로 해야 되는 캐스팅입니다. 요런 앞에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 요런 장소, 어, 요런 장소 보면은 저 지금 음, 가시넝쿨입니다. 가시넝쿨 안에 고기가 있다라면 어쩔 수 없습니다. 피칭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데 저런 가시넝쿨 안에 고기 요렇게 캐스팅을 해도 입질을 안 합니다. 요런 식으로 어, 캐스팅을 해서는 고기가 안 나오죠. 안쪽까지 넣어줘야 되는데 안쪽까지 넣어주려고 하면 루어의 탄도가 낮아야 된다는 거죠. 자, 요렇게 루어의 탄도가 낮아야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피칭을 정확하게 못한다 이러면 앞쪽밖에 못 가죠. 이렇게 탄도가 높으면. 어. 어설픈 피칭은 앞쪽밖에 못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캐스팅을 해서는 안쪽에 고기가 나와서 입질을 안 합니다. 그렇다면 안쪽에 넣어야 되는데 안쪽에 넣기 위해서는 루어의 탄도가 낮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지 뭐.
지금 보이시는 저런 장애물이 여러분들이 피칭 연습을 할 때 가장 좋은 장애물입니다. 정확하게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고 저런 장애물이 있다라면 탄도가 낮게 들어가는 것도 더 중요합니다. 지금 요런 요 앞에 장애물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한 육 미터, 칠 미터 정도 근거리지만 낚시 하다 보면 십 미터 이상의 장애물을 피칭으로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제 저 앞에 어, 요 위치 정도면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 피칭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어, 요 방법, 반동을 내 눈앞에서, 어, 초리대가 움직이고 루어를 그네를 태운다, 요 방법으로는 캐스팅이 좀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더 큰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루어를 뒤로 살짝 빼서, 어, 더 큰 운동 에너지를 만들고 똑같은 자세로 캐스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한 가까운 거리에서부터 지금 이쪽 장애물을 보고 가까운 거리에서부터 조금 먼 거리까지, 어, 연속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애물에 최대한 근접을 시키고 탄도는 낮게. 자, 루어의 탄도가 높으면 사실 이렇게 피칭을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루어의 탄도는 낮게, 루어의 탄도가 낮아야 수면 바로 위에서 뽕 떨어지는, 어, 그 정도의 착수만 나기 때문에, 물론 정투도 중요하겠지만 정투만큼 중요한 게 바로 루어가 날아가는 탄도라는 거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피칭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근거리 장애물에는 세 번, 네 번 만에 들어가 버리면 이미 고기들이 경계심을 가져버리기 때문에 첫 번째 캐스팅에 정확하게 넣는 게 바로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한번 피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피칭 역시 배스 낚시 캐스팅 중에 한 가지고, 특히나 워킹 낚시를 많이 하시는 우리 여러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캐스팅입니다. 말이 쉽지 피칭 하루 이틀 해가지고 아 내가 완벽하고 어, 멋지게 캐스팅을 한다라는 건 사실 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귀중한 시간 내서 필드에 도착해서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어, 너무 안 좋아서 어, 낚시가 힘들어지는 시기, 그냥 철수하지 마시고 좋은 장애물이 있다라면 훗날을 대비를 해서 미리 캐스팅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지금 제가 오늘 이야기해드린 어, 피칭 캐스팅은 꼭 연습이 필요한 캐스팅입니다. 근거리지만 그만큼 정확하고 정숙하고 낮은 탄도로 캐스팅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많은 연습이 필요한 그런 캐스팅입니다. 곧 다가올 산란기 낚시를 대비를 해서 어, 지금 좀 뭐 고기가 잘 나오는 장소도 있고 지금 잘 안 나오는 데도 있는데 여건이 맞지 않는다라면 필드에 나가서 캐스팅 연습, 특히 이제 피칭 연습을 하시는 것도 아주 어, 낚시를 조금 더 폭넓고 재미있게 하는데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욱더 좋은 내용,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